일단 여러분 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싶어요. 교회의 본질이 뭐냐는 거죠. 다 이미 목사님 통해서 잘 들으셨고 배웠겠지만 교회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에클레시아 밖으로, 세상 밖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부름받은 존재들이잖아요. 예수님 통해서. 이 부름받은 자들의 모임이 교회잖아요. 에클레시아. 여러분 자신이 사실은 성령을 모신 교회 자체잖아요. 예배당, 교회 건물이 본질적으로 교회가 아니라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본질이 뭐냐는 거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여러분 자신이 성령을 모신 교회 자체라는 거죠. 우리가 이 성령의 시대를 살고 있는데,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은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을 때 이 믿음 위에, 이 믿음의 고백 위에다가, 이 반석 위에다가 예수님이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그 축복의 선언을 하시잖아요. 베드로가 반석이기도 하지만 캐톨릭은 그렇게 믿고 있죠. 초대교황으로. 그래서. 근데 우리는 뭐냐면 이 믿음의 고백을 한 것이 반석이에요. 예수님이 반석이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 위에 믿음, 교회, 주님의 교회를 세우신 것도 맞지만 바로 우리가 한 이 고백 위에 예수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세워진 게 교회라는 거지요. 그 여러분 자신이 교회인 거잖아요. 이 믿음의 고백을 했다고 하면 그때의 교회의 권세와 특권은 여러분 엄청난 거잖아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어떤 축복을 하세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를. 다시 말하면 지옥과 사탄과 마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예요. 그리고 천국 열쇠를 주겠다 그러잖아요. 천국문을 열 수 있는 천국 열쇠. 이거는 구원과 영생과 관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 누구도 여러분 이 천국 문을 열 수 있는 천국 열쇠를 받을 수 없어요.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이 고백을 한 자들만이 여러분 이 두 가지의 특권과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거지요. 그러면 교회의 제1의 사명이 뭡니까? 다 아시겠지만 복음전도 증언이잖아요. 복음전도와 복음증언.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이기도 했고 지상도의 이임 명령이 바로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거 선교사님들이 하실 일 아닙니까? 목사님들이 하실 일 아니에요? 뭐 전도사님들, 특별히 은사 가진, 특별한 은사 가진 뭐 성도님들 정도 하는 일 아닌가요? 아닙니다. 그건 절대로 여러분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 모두는요, 이끄심의 자리만 다를 뿐이에요. 다 선교사든 목사든 전도사님이든 모든 성도들이 다 부름받은 교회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각각의 교회란 말이죠.
근데 우리 모두는 이끄심의 자리만 다를 뿐이에요. 저희는 필리핀으로, 선교사의 직책을 갖고 필리핀으로, 여러분들은 또 각각의 자리에서 이끄심의 자리만 다를 뿐이에요. 각각의 교회들이, 여러분이라는 교회, 나라는 교회, 이 교회들이 자기가 가진 은사, 다양할 수 있죠. 각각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 주시는 거니까 그 은사를 활용해서 결국 목적과 방향, 은사를 활용해서 하는 목적과 방향은 예수님 증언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증언하고 전도하는 바로 복음 전도, 복음 증언, 그것을 통해서 마지막 세계 복음화를 완성시키는, 주님의 재림을 오게 하는, 주님이 다시 오시게 하는 그 세계 복음화, 그것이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목적, 크리스찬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선교사들만의 이 삶이 아니라는 거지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가정의 선교사가 되고 문화의 선교사가 되고 길거리 선교사가 되고 학원의 선교사가 되고 직장 선교사들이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복음 증언과 전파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부르심을 받아 구원받은 모든 교회들이, 여러분과 내가 크리스찬이면 해야 하는 의무, 정말 구원의 은혜를 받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정말 천국으로 가고 구원과 영생을 받는 그런 은혜를 받은 크리스찬이고 그런 은혜를 아는 자들이면 당연하게 해야 하는 의무이자 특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하고도 지난번 만나서 이야기 나눴지만 단기 선교에 대한 기존의 패러다임 바꿔야 된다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단기 선교도 짧은 기간이지만 선교예요. 물론 단기 선교를 와서 얼마나 많은 선교를 하고 가겠습니까? 선교 현장에 와서 사실은 겸손하게 배워야 될 것도 많잖아요. 맞아요. 배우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이 정말 확신에 거하는 그 복음을 증언하고 전파하는 일이 핵심이 되어야 돼요. 기존의 단기 선교에 오면 역사 탐방, 문화 탐방 잠깐 하고, 그리고 가장 가난한 어려운 교회, 이런 어려운 지역들을 가서 여러분 구제하고 피딩 프로그램 하고 또 뭐 건물 수선해주고 전기공사도 해주고 여러분 또 그림도 그려주고 페인팅도 하고 몇 가지 선한 프로그램들을 갖잖아요. 선물도 나누어주고 그리고 퍼포먼스도 준비해서 하고 다 좋아요. 하지 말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그대 이제 전도지 또 나눠주고, 그렇죠? 능력이 또 되면 짧은 언어로 또 영접기도 하라고 해서 따라하게 하고, 영접기도 하면 그런데 또 한국 가서는 보고해요. 아, 이렇게 영접기도를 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많았다. 우리가 전도를 이렇게 해서 몇 명을 전도했다. 구원시켰다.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이 15년 동안 경험을 해보니까 그분들이 체면 때문에 따라하고요. 이 캐톨릭 배경이니까 또 따라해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다고 해서 그 교회로 등록해서 다니는 경우는 거의가 없습니다. 소수의 사람들은 물론 거기서 정말 참으로 주님을 영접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또 여러분 한 가지 궁금해할 수 있어요. 의아심을 가질 수 있어요. 아니, 왜 굳이 우리가 불신자가 아닌 교회 성도들, 또 캐톨릭 국가는 기독교 국가 아닙니까? 그런데다가 우리가 불신자 전도하는 것도 아니라 교회 성도들, 목회자들에게 복음 전해야 돼요. 의아심을 가질 수 있어요. 여러분, 필리핀 목회자들이 지방으로 갈수록 신학교육도 제대로 못 받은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우리로 따지면 믿음 좋은 집사님 정도? 그래서 뭐 전도사급도 안 되는 분들이 다 pastor가 돼 있어요. 믿음 좋은 우리나라 집사님급 정도. 신학교육도 많이 부재하고 실제로 성경에 대한 말씀 교육도 많이 부족하고 심지어 카톨릭 배경 국가여서 마리아 숭배, 성상 숭배, 성인 숭배 이런 우상 숭배로 인해서 정말 하나님의 진짜 얼굴이 가려져 있어요. 복음이신 예수님이 얼굴이 가려져 있다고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가 더 어렵다고요. 더 개종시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목회자도 그러할진대 하물며 가르침을 받는 성도들 또한 어떻게 했냐는 거지요. 복음을 제대로 선명하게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 여러분 이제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신앙생활이 우리의 구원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종교생활로 전락할 수 있어요. 여러분 종교생활을 한다고 해서 교회만 예배당만 열심히 다니고 봉사한다고 해서 여러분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복음을 선명하게 알고 정말 복음을 믿지 않으면 여러분 그건 종교생활이에요. 이슬람이나 저 유대교를 믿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단기 선교를 통해서 또 성경의 복음과 전도 강의 이 워크샵을 통해서 교회인 여러분 자신이, 교회 여러분이 교회잖아요. 자신이 먼저 선명한 복음 앞에서 이 복음을 알고 신앙이 더 명확해져서 기독교인으로서의 신앙생활을 힘있고 확실하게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양떼로만, 교인으로만 남아있으려고 하지 말고 정말 복음전도의 사명을 가진 강남 대청교회를 세워나가는 목사님을 정말로 돕는 동역자가 되어줬으면 좋겠다. 정말 강남 대청교회의 엔진 역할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저에게 간절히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시작한 게 4년 됐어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수십 번의 성경도 읽었고 신학도 할 만큼 공부했고 좋은 세미나, 목회자 세미나도 다녀왔고 또 바울 선교에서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 그 1년 4개월이라는 시간을 헤아려 보니까, 합숙하는 시간을 헤아려 보니까 대학교 4년 공부한 시간과 맞먹더라고요. 그렇게 공부를 하고 와서 참 좋은 일도 많이 하고 한국에 있을 때도 어쨌든 저는 기장 목사로서 가난한 농촌 지역에서 성실하게 그 땅에 버려진 아이들 방과 후 교실도 하고 노인들을 위해서 농사도 지어가면서 정말 가난한 사람들과 더불어 살면서 목회했어요. 필리핀에 와서도 가난한 철거민들을 만나서 그들 집 지어주고 그들 신앙 공동체를 세워가고 정말 가난한 사람들, 없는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이 선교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도 마음속에 늘 이 갈증이 있었어요. 알 수 없는 갈증, 공허함. 근데 몰랐어요. 그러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 사역으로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또 성경 통독의 이끄는 그 사경의 선교회를 통해서 성경 통독을 리드하는 인도자로 이끌어 주셨는데 그러는 과정 속에서 세부에서 7차 사경회를 진행하는 도중에 제가 어떤 경험을 하냐면 성경을 통독하며 낭독하고 있는데 갑자기 구약 성경 전체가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야기, 신약 성경 복음서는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 그리고 요한계시록까지 다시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야기로 성경 전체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아니, 머리로 이해되는 게 아니라 온몸으로 계시적 차원으로 이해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제가 이틀 동안 똑같은 꿈을 내리 연속 꾸게 됐습니다. 교회 터가 있는데 예배당 교회 건물이 다 무너졌어요. 벽만 조금 남아있어요. 그런데 그 벽돌을 한 장 들어서 제가 벽을 다시 이렇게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벽돌을 들어서 벽돌을 한 장씩 쌓을 때마다 내 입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고백이 나왔습니다. 첫날 무슨 꿈인지 몰랐어요. 그리고 둘째 날 똑같은 꿈을 또 꿨습니다. 깼는데 그 꿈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님, 도대체 이틀 동안 똑같은 꿈을 꾸는데 이게 무슨 꿈입니까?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깨닫게 해주십시오. 근데 주님께서 성령의 음성으로 제 온 몸을 울리시는 짧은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게 너다. 그게 김영권 목사, 김영권 선교사 너야. 여러분, 저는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 어떻게 목사가 되기로 서원한 뒤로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주님 아시잖아요.
예배당 건축을 위해서 나는 내 신장 장기를 팔려고까지 결심했었습니다. 진짜로 팔려고까지 노력했었고 주님이 허락하시지 않아서 모든 문제를 또 해결해 주셨지만 주님, 제가 어떻게 주님을 위해서 헌신해서 지금 선교사까지 왔는데 나라고 하는 교회가 이렇게 무너져 있다니 저는 이거를 받아들일 수 없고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 인생의 두 번째로 제가 목회하던, 한국에서 목회하던 목회 사역들, 그리고 필리핀에서 사역들 하던 거를 마치 필름이 쫙 영화의 필름이 돌아가듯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결론은요, 참으로 비참했습니다. 그 수많은 사역들이 결국 나의 유익과 만족, 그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 김영권 목사, 김영권 선교사 참 일 똑부러지게 잘하네. 이런 칭찬 듣는 것, 그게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것이었지, 정말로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복음을 여러분이 믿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이 원초적 복음을 내가 얼마만큼 전했는가를 내 목회 생활 31년, 30년을 되돌아보니 거의 없는 거예요. 그냥 총동원주일, 새신자주일, 전도주일, 선교주일 이런 특별한 절기 때 외에는 내가 성경을 통해서 유식한 설교, 미사여구를 동원한 설교, 정치적인 설교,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설교, 사람들 듣기에 좋은 설교는 많이 했고 나의 지식적인 어떤 설교들을 많이 했지, 정말 성경 전체가 말씀하고 있는 바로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원초적으로 제대로 선명하게 전하지 못했습니다. 참으로 그걸 깨닫고 나서 제가 비참했고 2019년도에 그 경험을 하고 기본부터 파기 시작했습니다. 기초부터 다시 다시 파고 복음을 영문법도 기초 영문법부터 다시 팠듯이 다시 파기 시작했어요. 내가 너무나도 복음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고 이 마치 톱니바퀴에 이가 빠진 톱니바퀴, 그리고 예수님의 성화 퍼즐에 더덕더덕 군데군데에 빠져버린 퍼즐 조각처럼 복음을 너무나 선명하게 확실하게 성경의 복음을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이 팬데믹이 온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 선교사들은 방황할 때 제가 우리 하나님의 어떤 인도하심과 감동을 통해서 2021년 1월부터 이 성경의 복음과 전도 이 사경회를 온 전세계 필리핀과 전세계 선교사님들에게 열기 시작했고 그분들이 이것을 듣고 똑같은 반응들을 다 하셨습니다. 다 똑같은 반응들을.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하지 않을까. 저도 그랬으니까 생각이 들고 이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띄워주세요. 파워포인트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이요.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여러분이 이제 이 강의를 이제는 듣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거기 교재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모니터 화면을 보십시오. 교재를 보고 서로 쌍방교통을 하셔야 돼요. 성경 말씀도 여러분이 큰 소리로 같이 낭독을 하셔야 되고 다들 성경 말씀이 대부분이에요. 교재는 나중에 여러분이 참고하시고 지금 여러분이 이제 단기 선교에 와서 3일 동안 집중적으로 하실 이 복음을 증언하게 되는데 그 복음의 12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1강부터 12강까지 있는데 1강은 먼저 성경의 복음이 뭔지를 확실하게 규정하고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도할 때 가장 알아야 될 게 고민하는 게 뭐지요? 뭘 전해야 되지? 그리고 어디로 누구한테 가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전하지? 예, 그런 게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내용으로서 복음 전도의 내용으로서 성경의 복음을 여러분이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로 누구에게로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하지? 방법으로서의 성경의 전도를 아는 게 중요해요. 그게 11강의 성경의 전도, 예수님이 행하시고 가르친 전도. 그리고 마지막 정말 성경의 복음과 전도를 알았다고 해도 마지막 끝까지 마라톤 경주에서 우리가 달려가서 승리해야 되잖아요. 주저앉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한 힘을 주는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잃어버리고 놓쳐버린 바로 마라나타의 신앙, 12강이 그거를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1강은 성경의 복음을 완전히 결정짓고 나갑니다. 성경의 복음이 뭐냐? 그리고 2강부터 여러분 이제 6강까지 그러면 원래 인간이 2강에서는 인간 원래 원형의 모습이 뭐냐? 이 인간이 복받은 존재라고 하는 이 원형의 모습을 봐야 우리 인생이 지금 얼마나 심각한 문제 가운데 있는지 그 기준점을 잡고 가야 우리 인생의 비참함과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이 저주와 고통 가운데 있는지를 우리가 판별할 수 있는 기준점이 돼요. 그래서 인간 복받은 존재를 우리가 2강에서 다루고 3강, 4강은 이제 인간에게 생겨난 문제, 도대체 어떠한 비참한 문제들이 우리 인간에게 있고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창세기부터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그리고 4강은 이런 수많은 문제들의 현상들의 본질이 있잖아요. 근본. 그래서 4강에서는 그 도대체 문제의 본질이 뭐냐? 그런데 이 문제의 본질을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아, 절대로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의 본질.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분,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분, 바로 그분이 메시아 그리스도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하는 결론으로서 5강 메시아 그리스도가 나오게 돼요.
그런데 구약 성경이 예언하는 메시아 그리스도, 약 300가지가 넘는 언약이 있는데, 예언이 있는데, 6강에서 그러면 도대체 예수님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정말 그분이 그리스도인지를 증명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보니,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삶을 보니 그분이 정말 구약 성경에 기록된 메시아 그리스도, 그분이 맞구나. 정말 그 언약과 예언을 성취하신 분이 예수님이구나. 삶과 공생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그래서 결국 7강에서 예수님의 삶을 보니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구나 하는 그 결론에 우리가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확신하게 됐고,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는 존재가 되잖아요. 그런 구원받은 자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 성도들의 삶, 교회로서의 삶, 이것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이 8강부터 진행이 돼요. 9강은 예수 그리스도만 강조하니까 뭐 이거 예수회냐? 뭐 이런 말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삼위일체, 성령과 성부 하나님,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들과의 삼위의 어떤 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한지, 그래서 성삼위, 삼위일체 신앙을, 우리는 삼위일체 신앙을 고백하니까 그걸 확실하게 밝혀주기 위해서 9강을 우리가 다룹니다. 이 삼위일체 신앙을 우리가 알면 우리가 이단을 구분할 수가 있어요. 10강에서는 결국 우리는 그러면 어떤 성도의 삶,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야 되느냐, 예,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11강은 그러면 복음을 어떻게 누구에게로 전하지? 가장 좋은 거는 성경에 그냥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던 그 전도법, 그 전도법대로 하면 돼요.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요. 마지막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어떻게 잃어버린 이 마라나타의 신앙, 주님의 재림 신앙을 우리 다 잃어버렸어요. 이단들에게, 시한부 종말론자들에게 이 주님의 재림을 넘겨버렸어요. 지금 많은 목사님들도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다 이 주님의 재림 기다리지 않고요. 저도 그랬어요. 이 복음의 깊이 내가 빠져들기 전까지, 아, 예수님 안 왔으면 나중에 오시면 안 될까요? 이 세상이 좋사오니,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나 다음 세대나 오시면 안 되겠어요? 이런 마음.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지 않으니까 내가 성도로서, 교회로서의 어떤 직무에 태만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점점점 나태함에 빠져들고. 그래서 여러분 이 마라나타 신앙을 회복해야 여러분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도들처럼 우리 세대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이런 12강의 내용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서 이제 1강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